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해부생리와 관련한 재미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비뇨생식기를 이미 배웠기 때문에 비뇨생식기에 대해서 가장 재미난 이야기인 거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중국에서는 환관이라고 하고 조선에서는 내시라고 했었잖아요. 그 두 직업의 차이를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라 해부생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Castration이라고 거세를 뜻하는 영어이고요. 쉽게 거세는 남성 생식기의 일부분을 절제한 걸 얘기하죠. 거세의 역사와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중국의 역사를 살펴볼 텐데, 중국에서의 거세는 기원전 상나라 시대부터 존재했다고 하는데 대략 기원전 1500에서 1600년 전부터 존재해왔다고 해요. 이후 고려, 조선, 베트남 등으로 전파되었고, 중국의 거세 방법은 음경의 뿌리와 고환을 모두 절제하는 방식을 취했었어요. 조선의 경우는 고려시대 원나라의 영향으로 시작되었다고 하고, 해부생리와는 크게 관련 없는 이야기지만 고려시대의 내시는 엘리트 문관이었다고 해요. 원나라의 영향으로 고려 중기부터 거세를 한 내시들이 등장했다고 해요. 그래서 고려 조선의 경우에는 고환만 제거했다고 해요. 중국에 비해서는 인륜이 살아있죠. 그럼 서양에서는 어땠느냐? 환관에 대한 서양의 최초 기록은 수메르 문명 때부터라고 해요. 대략 기원전 21세기부터라고 하고, 오리엔트 지역 고대 아케메네스 왕조에서도 환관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고요. 이집트 왕조 역시 환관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탈리아에도 거세에 대한 역사적 기록들이 있는데 카스트라토라고 거세한 남성 가수를 이야기합니다. 변성기가 오지 않은 남성들을 거세해서 고음의 영역을 소화할 수 있는 가수로 활용했다는 거죠. 그럼 중국의 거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지금 사진이 청나라의 환관의 사진이에요. 보시면 음경이 없잖아요. 중국의 방법은 음경과 고환을 둘 다 적출했다. 그래서 음경과 고환의 적출 방법을 보시면, 고환을 적출하게 되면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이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남성의 특징인 2차 성징이 나타나지 않게 되고 생식 능력 또한 상실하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환관들은 음경까지 절제했다는 거예요. 음경을 절제하다 보니 고환 적출에 더해서 출혈이 증가하고 감염 역시 증가하게 돼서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다고 해요. 특히나 음경이 절제 이후에 요도구가 막힘으로써 사망률이 더 올라갔다고 하는데, 초기 거세 기술이 발달하기 전에는 10% 내외였다고 해요. 이후에 차츰 기술이 발전하면서 생존율은 올라갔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많은 혈액이 모이는 음경과 고환이기에 둘 다 적출했을 때는 사망률이 올라갔을 수밖에 없겠죠. 조선의 거세 방법을 살펴보면 고환만 적출했다고 알려드렸잖아요.
명주실, 머리카락 등을 이용해서 음낭을 묶어 피가 통하지 않게 해서 괴사시켰다고 해요. 그 방법 말고도 직접 고환을 절제해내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했고요. 고환을 적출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환에서 생성되는 테스토스테론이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생식 능력을 상실하고 2차 성징도 나타나지 않아서 조선시대 시대극을 보면 얇은 목소리에 조금은 여성적인 내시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중국과 달리 음경의 절제가 없기 때문에 출혈도 감소되고 감염도 감소되었고 요도구 막힘 현상도 없었어요. 중국의 거세술보다는 고환의 적출만 하는 거세술이 생존율이 당연히 높았을 것으로 생각되어지죠. 이 사람은 누구냐? 정확하게 이름은 밝히긴 그렇지만 성폭력으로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다가 대학병원에서 치료 감호를 받는 도중 도주를 했고 도주한 이후 또 성폭력을 저지른 범죄자예요. 이 사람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 화학적 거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이 사람의 사진을 가져와 봤어요. 2000년 들어서 성범죄가 급증하면서 우리나라에도 화학적 거세에 대한 찬성론자들이 많아지면서 드디어 법으로 2010년에 7월에 제정이 되고 2011년 7월부터 시행하게 됐어요. 이 범죄자에게 2016년에 첫 화학적 거세를 시행하게 되는 거죠. 이 화학적 거세의 정확한 명칭은 성충동 약물치료예요. 어떤 약물을 통해서 화학적 거세를 하게 되는지를 좀 알아볼게요. 사이프테론 아세테이드라는 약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약의 기전은 이 약물이 황체형성 호르몬 유사물질이기 때문에 호르몬의 피드백 체계를 막아주는 거죠. 이걸 풀어서 말씀드리면 시상하부의 역할은 성선자극 호르몬 분비 호르몬을 분비하는 거예요. Gonadotropin releasing hormone이라고. 이 호르몬의 역할은 뭐냐? 혈액 내에 황체형성 호르몬이 부족하면 황체형성 호르몬을 더 분비하도록 자극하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황체형성 호르몬 유사물질인 이 약물을 주입하게 되면 혈액 내에 황체형성 호르몬이 높다라고 인지하게 되는 거죠. 이 황체형성 호르몬이 높음을 시상하부에 전달하게 되면 더 이상 성선자극 호르몬 분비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황체형성 호르몬이 만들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황체형성 호르몬이 고환을 자극해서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게 하는데 황체형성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테스토스테론은 당연히 분비 저하가 일어나겠죠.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저하되기 때문에 성욕이 감퇴되고 공격성이 일반적으로 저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성충동 약물치료라는 화학적 거세의 작용 기전이에요. 마지막으로 고환과 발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고환의 기능은 간질세포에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게 하는 거예요.
생식기계에서 이미 배우셨겠지만 이것이 남성의 고환이죠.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것이 부고환이고요. 지금 이것이 남성의 고환이고 여기 정세관이라는 거고요. 좀 이따 알려드리고, 정세관 사이사이에 간질세포가 있어서 이 간질세포가 황체 호르몬의 자극을 받아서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게 되는 거예요. 사춘기에 남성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면 2차 성징이 나타나고 거세를 하게 되면 2차 성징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춘기 이전에 거세를 하면 변성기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목소리도 굉장히 여성적이게 되고 체구도 여성처럼 좀 작은 체구가 만들어지며 성기도 제대로 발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생활 역시 정상적인 남성처럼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정세관에서 정자를 만들어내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정세관이라고 알려드렸잖아요. 하지만 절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정자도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거세를 한 남성은 생식력이 없는 거죠. 중국이나 조선시대나 왜 거세를 했겠어요? 왕의 여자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거세를 했던 거죠. 발기의 기전에 대해서도 간략하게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발기는 신경계, 혈관계, 내분비계의 복합적 과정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심리적인 요인도 한몫하게 되죠. 발기는 성적인 자극이 왔을 때 중추신경계의 변연계에서 반응을 하게 되고 이 반응을 원심성 신호로 말초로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 신호 자극에 의해서 음경동맥이 확장하게 되는 거고, 그럼 음경동맥이 확장하면서 음경해면체에 혈액이 유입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혈액이 유입되면서 팽창하기 시작하면 동맥 혈액의 유입이 정맥 혈액의 유출보다 높아지면서 더욱 단단하게 발기가 되고, 점점 그 상황이 지속되면서 완전히 발기를 하게 되면 정맥을 통한 혈액의 유출이 차단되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혈액이 충만이 되고 완전한 발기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어느 하나 문제가 생기면 발기부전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시면 페니스를 이렇게 자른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동맥이 음경 배동맥이고 여기 동맥이 음경 해면체 동맥이에요. 이런 동맥들의 확장에 의해서 요 구조가 음경 해면체예요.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는 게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동맥에 의해서 혈액이 유입되고 혈액이 충만하게 되면 발기가 되는 거죠. 남성 호르몬이 발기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거세를 하게 되면 정상 남성보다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발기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내분비계에서 배우셨겠지만 부신피질에서도 안드로겐이라는 남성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발기는 가능할 수도 있죠. 오늘 준비한 제 영상이 꽤 흥미로운 주제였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